이번 시간에 우리 데이터 표식 항목의 계열 겹치기 및 우리 간격 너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데이터 표시 항목에 간격 너비가 됐든 계열 겹치기 이런 것들을 지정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제 해당 계열을 선택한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게 되면 이제 바로가기 메뉴가 짜잔하고 뜨겠죠. 거기서 이제 데이터 계열 서식 얘를 이제 선택해주면 돼요. 그러면 이제 화면상에 우리 데이터 계열 서식창이 짜잔하고 나타나고요. 거기서 이제 계열 옵션에 들어가게 되면 계열 옵션이라고 있습니다. 그때 이제 계열 옵션에 들어가게 되면 계열 겹치기라는 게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간격 너비라는 게 있어요. 거기서 이제 계열 겹치기랑 간격 너비를 우리가 이제 비율로, 비율로 이제 우리가 지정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럼 일단 우리가 예제 문제를 통해서 같이 한번 일단 먼저 보자고요. 자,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차트가 있을 때 지금 이 차트 막대기랑 우리 요 막대기랑 서로 서로 떨어져 있죠. 조금씩 조금씩 떨어져 있어요. 얘네들이 이제 서로 서로 겹치게 하거나 아니면 지금 이 홍길동이라는 사람의 막대기랑 장길산이라는 사람의 막대기랑 이렇게 중간에 이제 공백이 있죠. 이 간격을 이제 어떻게 조절할 건지 그걸 이제 우리가 설정하는 겁니다. 그때 이제 특정 계열 아무거나 이제 하나 선택해 주고요. 거기서 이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요. 맨 밑에 보게 되면 이제 데이터 계열 서식이라고 있습니다. 이 데이터 계열 서식으로 우리가 들어가 주면 돼요. 들어가게 되면 지금처럼 화면 오른쪽에 데이터 계열 서식하고 이렇게 이제 창이 짜잔하고 나타나고 아래쪽에 보게 되면 계열 겹치기 그리고 간격 너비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문제에서는 이제 계열 겹치기를 오십 퍼센트로 해라. 그리고 간격 너비는 삼십 퍼센트로 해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곳에 계열 겹치기는 우리가 마이너스 백 퍼센트부터 시작해서 백 퍼센트까지 그렇게 이제 입력할 수 있어요. 제가 그때 여기 써져 있는 숫자 있죠? 요거 다 지워버리고 마이너스 백으로 한번 해볼게요. 마이너스 백이라고 쓰고 엔터요. 엔터 누르니까 이 우리 기본급이라는 막대기랑 상여금이라는 막대기랑 되게 멀어졌죠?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마이너스 빼고 그냥 백 퍼센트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쓰게 되면 아예 겹쳐져 버려요. 그래서 그 두 개의 계열에 대해서 어떻게 이제 계열을 겹칠 건지 그거 이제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다 이제 오십 퍼센트라고 쓰고 엔터를 누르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요. 그러면 우리 상여금이라는 그 계열이랑 우리 기본급 계열이 반반 그렇게 겹쳐지죠. 그리고 그때 이제 제가 영이라고 쓰고 이제 엔터를 누르게 되면 겹치지 않고 그냥 딱 붙어서 나타납니다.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이렇게 쓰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떨어지는 거. 그래서 일단은 우리 문제상에서, 문제상에서 우리 오십 퍼센트로 해라 그랬으니까 그냥 오십 퍼센트라고 쓰고 엔터요. 그래서 이 계열 겹치기 같은 경우는 음수로도 우리 입력할 수 있고 양수로도 입력을 할 수 있는데 양수를 지정하게 되면 데이터 계열이 어떻게 된다? 겹쳐져서 표시가 되더라. 그리고 이제 음수를 지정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데이터 계열 사이사이가 어떻게 된다? 벌어져서, 벌어져서 이제 표시가 되더라. 그거 이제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게 이제 계열 겹치기요. 그리고 그 밑에 보게 되면 이제 간격 너비하고 나타났죠? 이 간격 너비는 지금 얘도 비율로 입력할 수 있는데 여기다 이제 입력할 수 있는 값이 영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까지 그렇게 이제 입력해 줄 수 있어요. 지금 여기 써져 있는 거 지워버리고 제가 만약에 영 퍼센트, 영이라고 이렇게 쓰고 엔터를 누르게 되면 얘네들이 홍길동의 계열과 장길산의 계열이 딱딱딱딱 전부 다 모든 사람들의 계열들이 다 붙어서 표시가 됩니다. 제가 여기다가 만약에 오백 퍼센트다 그렇게 이제 입력하고 엔터요. 엔터 누르게 되면 아예 완전히 떨어져서 나오죠. 그리고 제가 여기다가 만약에 삼십 퍼센트 그렇게 이제 입력하고 엔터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조금씩만 떨어진다고요. 해서 수치가 크면 클수록 막대하고 막대 사이 간격은 넓어지고요. 막대의 너비는 어떻게 된다? 줄어들더라. 요게 이제 삼십 퍼센트 입력했을 때, 그리고 제가 만약에 오백 퍼센트라고 이렇게 입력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막대하고 막대, 이 홍길동이라는 사람의 이 막대와 장길산이라는 이 사람의 막대는 간격이 넓어지죠. 넓어지는 대신 막대의 너비는 어떻게 된다? 줄어들더라. 줄어들더라. 그리고 수치를 제가 아까처럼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로 입력하고 엔터를 눌러보게 되면 지금처럼 수치가 작으면 작을수록 이 첫 번째 사람의 이 계열들과 두 번째 사람들의 계열의 그 간격은 어떻게 된다? 좁아지더라. 좁아지더라. 좁아지고 막대의 너비는 어떻게 된다? 넓어지더라. 막대가 되게 넓게 그렇게 표현이 됐죠. 요게 이제 간격 너비요. 그래서 우리 계열 겹치기도 할 수 있고 간격 너비도 우리가 지정을 해줄 수 있는데, 계열 겹치기는 우리가 이제 항목들의 계열들이 겹치도록, 겹치도록 그렇게 이제 지정하는 거죠. 말 그대로. 근데 그때 이제 마이너스 백 퍼센트부터 백 퍼센트까지 그 사이의 값을 우리가 입력을 할 수 있더라. 그때 이제 양수로 우리가 지정하면, 지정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데이터 계열이 겹쳐져서 이제 표시가 되는 거고, 음수로 이제 지정하면 어떻게 되더라? 데이터 계열의 그 사이가, 사이가 벌어져서, 벌어져서 이제 표시가 되더라. 그 다음에 이제 간격 너비요. 간격 너비를 지정할 수 있는 것도 영 퍼센트부터 오백 퍼센트 그 사이의 값을 우리가 지정할 수 있는데, 수치가 크면 클수록 막대하고 막대 사이 간격은 어떻게 된다? 간격은 넓어지고 넓어지고 막대, 막대의 너비는 어떻게 된다? 얇아지더라. 줄어들더라. 줄어들더라. 그래서 요 계열 겹치기랑 간격 너비 지정하는 거 요 두 가지 정확하게 기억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